안녕하세요. 태안의 우리집 부동산입니다. 앞부분에는 예쁜 꽃들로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대지는 총 이백오십칠 평이고요. 일 층 이십팔 평, 이 층 십삼 평, 총 연면적은 사십일 평입니다. 태양광 삼 킬로와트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요. 파란색 펜스가 있는 이 부분은 닭장이 있는 곳이고요.
닭들이 현재 많이 있네요. 아홉 마리 이상 보이고 있고요. 현장 이 부분 닭장 쪽에 있는 부분은 임야 사백이십육 평 계획관리고요. 비닐이 씌워져 있는 앞쪽 부분, 이쪽 부분은 계획관리 전이고요. 천칠백십오 평가량 나옵니다. 현재 태양광이 위에서 전면적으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건너편으로는 바닷물이 만조되어서 꽉 차 있는 상태이고요. 토지 부분이 면적이 커서 요실수 종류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포도가 자라고 있고요. 언덕 쪽에서 내려다 보이는 주택입니다. 주택에서도 바다가 훤히 잘 내려다 보이고요. 현재 제가 서 있는 이 부분은 계획관리 전이고요. 내려오시면 흙이 내려가지 않도록 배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언덕을 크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밑에 부분도 석축으로 다 마무리를 해 주셨고요. 언덕에서 내려가면서 건축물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정원이 예쁜 꽃들로 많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오, 너무 큰 강아지가, 강아지가 아니네요. 이거는 완전히 큰 개예요, 개. 네. 정원을 너무 예쁘게 잘 가꾸셨고요. 바깥 내부에는 수도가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 한쪽 부분에는 솥이 있습니다. 이쪽 부분은 태양광 밑인데 안쪽 밑에 부분을 창고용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뒤에 부분도 석축으로 아주 튼튼하게 잘 쌓아 놓으셨습니다. 황색 벽돌이 쌓여져 있는 부분이고요. 뒤편 마당 부분도 상당히 면적이 큽니다. 이쪽 부분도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인데 창고 부분이 상당히 넓습니다. 바로 문을 열고 보시면 태양광 밑에 창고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출입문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쪽은 화장실인데 방을 열고 들어가면 거실이 나옵니다. 안쪽 정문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일러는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장미꽃이 망울이 안 핀 부분도 있고 장미꽃이 노란 꽃이 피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우체통이 있습니다. 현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유리문과 같이 설치되어 있고요. 삼중 도어문이 슬라이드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은 거실이고요. 거실을 상당히 넓게 면적을 만드셨습니다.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우드펠렛과 우드펠렛은 이쪽에 넣을 수 있고요. 나무까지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벽난로입니다. 바로 옆 거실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테이블과 쉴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고요. 이쪽에서도 문을 열고 나가면 바로 수도가 설치되어 있는 정면으로 닭장이 보이는 곳이 보입니다. 베란다 부분에서도 바다가 훤히 잘 보이고 있습니다. 입구 쪽, 현관 입구 쪽 우측 부분에는 데크 부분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부분을 이동해 보겠습니다. 대리석 식탁과 싱크대는 오크로 만드셨습니다. 입구, 현, 현관 입구 부분이 두 곳인데 이곳으로도 입구가 출입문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서도 수도가 설치되어 있고요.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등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 주택에는 냉장고가 하나, 둘, 셋, 김치냉장고, 네, 네 곳이 있습니다. 자, 주방 부분이고요. 전 다용도실, 아까 말씀드렸던 창고와 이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이쪽은 제가 들어왔던 현관 입구고요. 방, 일 층에 방 한 곳, 이 층에 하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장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화장실, 욕실이고요. 이 층 계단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층에도 싱크대가 놓여져 있고요. 바로 쪽에는 화장실, 욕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크 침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에도 에어컨과 붙박이 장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문을 열고 데크 부분을 가면 벽이 하나가 놓여져 있는데요. 가운데 기둥이 운동기구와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도 바다가 훤히 잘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데크 부분이고요. 마당 정원의 꽃을 보며 오늘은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집 부동산이었습니다.